냐. Happy birthday.
15년 위에가 21인가 22가 그게 3시간이야.
나도 이빨 닦는 거야.
치카껌.
오늘은 마지막이야. 이제 이거 먹으면 아무것도 못 먹어.
이거 먹으면 끝이야.
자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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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기분 좋았을 때 나오는 공격이.
응, 너도 인사해. 응, 그렇지. 아유, 우리 관종고양이. 아유, 관종고양이. 또 먹을까? 이리 와. 자. 이뻐라. 귀여워라.
여기 한우 모듬이 있고요.
깔깔깔. 네.
그리고 여기가 있습니다. 일단 나 육회 먹고 싶어.
먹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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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
남았어. 않아 그러면?
안 하면 안 되잖아.
그러니까 억지로 하게 할 수 있대. 근데 그거는 사실 빵은 왜 있는 거예요?
기름?
기름 우와.
맞아요.
이야. 이름이에요. 그만. 이게 원래
Cheers!
얘는 배고프면 그런데. 그러니까. 먹고 보내주면 안 되네?
아니.
빨리 빨리 먹어. 삼성코스잖아. 감사합니다.
그 렌트카를 하도 빌리다 보니까 여러 차를 경험했는데 우린 코나가 제일 좋았어.
난 좋지.
앵꼬일 때 5만 원을 넣었거든?
응.
근데 이 차도
뜨니까 난 왜 알지?
야, 너가 아는 게 더 신기하네.
혼자 있을 때 계속 얘기하고 있어. 그 밑에 댓글 달아야겠다. 자기다. 주작 아니야? 아, 주작이다. 라떼 랑드샤.
랑드샤 맛있지.
나 지금 얘기하고 있어.
써.
너무 고마워.
어, 완전 할리갈리. 너 지금 그렇게 욕먹게 하지 마. <laughs> 너 애들 그거 빨리 안 줄 거면은 나 좀 먹어도 돼? 이래서 내가 왜 먹고 싶어? 그래서 이러고
쉽지 않지. 예.
네.
너무 맛있더라고.
안 피곤해?
오늘은 해야 돼. 그렇게 열면 안 되는 거 알지? 이따 집 가서.
이걸로 못 내나?
Fiddler Joe from Kokomo took lessons on a piccolo. But after 7 years or so, he could play a violin. Beneath his whisker chin, he tucked his violin. And when you least expected, Fiddler Joseph would begin on his.